일단 지금은 벌레 군단을 좀 더 육성해가지고 그 귀면대랑도 싸워서 이겨야 될 것 같은데. 카지는 뭐 거기서 더 강해지면 레벨이 얼마나 높아지려나? 2부에서는 한 100레벨까지 가나? 100레벨까지 가면 재밌겠는데. 이 간판 내용은 그대로 두는 건가? 그리고 간판은 여전히 도깨비를 무서워하는 내용이 담겨있는 것 같은데 저거 바뀌어야 되는 거 아닌가 내용? 뭐 X자라도 쳐져 있던가 하다 못해. 저 간판은 그대로 두는 건가? 뭔가 좀 허술해요. 끝맺음이. 나몽령 잡아야지. 이제 밤이 되니까 부엉이 또 출현하기 시작하네요. 야부엉도 야생으로 나온다는데 여기서 먹고자. 이번엔 도감 다 채우기는 꽤 쉬울 것 같아요. 포켓몬 수가 적어가지고 그 교환 진화하는 애들이 꽤 많은 것 같은데 걔들도 다 레이드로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가지수가 적어가지고. 아, 킥볼이 아니지. 얘 왜 이렇게 안 잡혀? 이 거미놈은 63레벨 미진아츠한테 발리긴 하고 말이야. 얘 뭐 전설의 포켓몬이라도 되세요? 얘 원래 포획률이 낮나? 바사사까지 죽일 뻔했어요. 이놈 잡아야지. 나왔구만. 잘됐네요. 이름 모를 놈. 생김새는 알겠는데. 멜리시. 그래, 멜리시. 멜리시구나. 멜리시의 그 중앙에 있는 동굴에서 야생으로 나온다고는 하는데 잘 안 나오는 애 같거든요. 레이드로 잡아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위 페어리구나. 타입이 꽤 특이하네. 그 테라스탈 뛰고 온 포켓몬은 자동으로 치료가 되네요. 테라스탈 뛰고 온 포켓몬만 이렇게 이용할 수도 있구나, 테라스탈 레이드를.
오, 드디어 전기 테라스탈 전지충이를 잡았습니다. 잠깐, 이건 언제 잡았던 거야? 전기가 이미 있네. 이거 확인을 안 했나 잡아놓고. 반은 벌레고 반은 전기네요. 이미 전기 타입 잡았었네. 전기 테라스탈. 이런 세상에나. 지금 박스가 너무 개판인데 정리를 좀 해야 되지 않을까요? 정리를 약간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스토리 때 썼던 정든 포켓몬들하고 그리고 테라스탈 레이드 뛸 때 쓰는 포켓몬들으로 정리 좀 해야 될 것 같은데요. 그런 생각이 들어요. 너무 뒤죽박죽이야 지금. 다 섞여있어. 개판이야. 스토리, 여긴 레이드, 이렇게 해서 정리 좀 하겠습니다. 그 시우하고 카지하고 주인공 관계를 생각해보면 참 희한한 게요. 원래 초반에는 카지하고 주인공이 시우하고 주인공보다 더 친했잖아요. 그러니까 주인공이 카지랑 더 친했었는데 갑자기 어느 순간부터 시우랑 더 친해지게 되는 희한한 전개였어요. 카지랑은 오히려 서먹해졌어. 오거폰 때문에. 오거폰 하나 두고 서먹해졌어. 카지는 마지막에는 그냥 아예 그냥 목 씻고 기다리라 하는데 이거 최천지 원수가 됐거든요. 완전 앙숙이 됐는데 후편에서 화해를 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세상의 마상의 카지로 돌아와야 되는데 순수한 카지는 어디 가고. 그런 악독한 이상한 애만 남았나. 그 이전 세대에 나왔던 캐릭터인데요. 인간 캐릭터. 카지가 약간 좀 민진 닮은 것 같은데 좀 민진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민진이. 민진 아십니까? 민진이요. 그 3세대 리메이크 오메가 루비 알파 사파이어에 에서 민진이요. 거기서 민진.
걔도 똑같이 초반에는 뭔가 심약한 아이처럼 보였다가 카지처럼 심약한 아이처럼 보였는데 갑자기 강함에 취해가지고는 강함만을 추구하는 애가 됐는데 좀 비슷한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정리 끝. 정리 끝. 스토리 멤버가 이거밖에 없나? 근데 기억나는 게 이거밖에 없는데요. 이름 지어준 애들. 얘들이 끝인 것 같은데요. 얜 이름을 못 짓고. 그리고 얘네까지 해서 다 스토리 멤버들이죠. 비상식량. 어쨌든 깔끔해졌네요. 편안하고. 이제 뭐 어쩔까? 이제 뭐함? 또 그 세 번 잡으러 갈까? 이야후는 여기 있겠죠. 등꽃 연못. 저기 계시네. 왜 이 자리에 그냥 그대로 있냐고. 분명 쫓아냈는데. 여기가 마음에 들었나봐요. 근데 춘식이가 회복을 못했네. 회복하고 와야겠. PP도 얼마 없어가지고. 이야후. 약점이다. 으이. 미친 개 아프네. 이렇게 아프다고? 게다가 춘식이가 더 느려요. 32레벨 차인데 춘식이 왜 이렇게 느려? 아, 풀타입 테라스탈하면은 약점이 없어지지 않나. 좋은 생각이야. 춘식이 테라스탈 처음 하는 것 같은데. 회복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그거 보니까 이제 춘식이 알 빼도 되겠네요. 더 경험치 얻을 일도 없는데. 야생 포켓몬 잡는데 도움되는 도구가 있나? 그런 걸로 끼우면 좋을 것 같은데. 근데 쟨 자꾸 나쁜 음모를 쌓아가지고 위험한데 오래 끌면. 너무 아파. 이놈 골 때리네. 빨리 잡혀야 되는데 안 잡혀. 아니 독 치료하지마. 아, 쟤 언제까지 쳐자는겨? 오, 됐어 됐어. 다행이네요. 길게 안 끌렸어. 저 독사슬 특성이 도대체 뭔지 한번 봐야겠어. 이야후 이상한 박스에 들어갔지. 넌 스토리도 아니잖아. 그냥 이게 끝인가? 독소를 먹으면 사슬의 힘으로 기술에 맞은 상대를 맹독 상대로 만들 때가 있다. 여기 물음표 이거 뭐야? 확인해볼까? 저 대량 발생하고 있는 중이라는 거 맞지? 포켓몬이. 기로치도 잡을 겸. 뭐지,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데 여기를 가도. 여기서 근데 B도 야생으로 나오나? 뭐 나오겠죠? 포프린도 야생으로 나왔는데.
초롱순도 나오고. 그러니까 저 물음표 돼 있는 포켓몬은 발견 안 하면은 그 대량 발생을 이벤트를 못하나 그런 건가? 여기 브금이 좀 그 에리어 제로랑 비슷한 것 같아요. 똑같이 테라스탈 관련 뭐라서 그런가. 기로치가 어디 있었더라? 여기 있겠지. 그래. 너 찾으러 왔다. 행복의 알 갖고 오고. 이거다! 순백떡. 포켓몬의 기초 포인트가 모두 사라지게 된다. 이거 아닙니까? 이런 떡이 있었구나. 이게 그 관리인한테 떡 세트 받았을 때 들어온 건가? 있네요. 그거 하면은 더 얻을 수 있겠지. 그 도깨비 잡기였나 그거. 몰라. 춘식이 뭐 진행할지 모르겠네. 그냥 합시다. 이 기로치란 놈 아무리 봐도 눈이 희한하게 생겼어. 눈동자가 뭐야? 눈동자가 저 검은색이 아닌 것 같은데요. 그쵸? 저건가 저거? 저 약간 좀 밝게 흰색으로 빛나는 동그라미가 눈동자인가? 저 검은색 때문에 사시로 보여요. 뭔가 좀. 얘도 페어리 타입 기술 쓰니까 격투 타입 없애고.
저놈 날개시기도 쓰네. 비행 타입도 아닌 주제에. 아, 짜증나네. 유대의 힘으로 혼란 극복. 안되나? 독은 지멋대로 극복하면서 이미 혼란 걸려있는데 미쳤나 이놈이. 상대 공격력만 크게 올려주는 풀리네. 아, 짜증나네. 자꾸 회복을 하네. 저건 뭐야? 이것도 뭐 이딴 기술만 가지고 있어. 특공 버전 뽐내기. 아, 개아파. 이 말이 되나? 이놈 미친놈인가? 이놈은 기술이 완전 다 바뀌었는데요. 커졌을 때랑. 페어리 타입 기술도 없는 것 같은데. 자해 데미지가 너무 아파요. 공격력이 너무 올라가지고 쓸데없이. 체력 좀 뺄락하면은 자꾸 날개시기 쓰고. 그래. 얘 공격기가 저 악타입 기술밖에 없는 것 같은데 이러면 격투타입 안 없애는 게 나았잖아. 쟤 페어리 타입인데 페어리 타입 공격기도 없냐? 근데 집단 구타 뭔데 저렇게 약하냐? 일단 재우는 건 포기해보겠습니다. 근데 더럽게 안 잡히고. 아, 뭐 포기할 필요는 없나? 혼란이 그 교체했다가 교체하면 풀리던가. 그거 보니까 상태 이상은 다르게. 저 PP 다 빼야 되나? 저놈 부추기기하고 뽐내기 PP 다 뺀다. 이렇게 된 거. 그러고 보면 저놈 수컷이에요. 예, 말 그대로 저 놈입니다. 뭐 새는 보통 수컷이 더 화려하지 않던가 생각해보면. 암컷은 좀 밋밋하게 생겼고 수컷이 오히려 더 화려하게 생겼을 텐데 원래 새는. 저건 뭐 블래키를 가져와야 되나? 도발을 쓸까? 응? 도발을 써버릴까요? 잘 됐네.
독사슬 저게 생각보다 잘 안 터지는 것 같기도 하고. 아, 미친놈아. 몬스터볼 다 써도 못 잡는 거 아님? 독사슬 저거 여러 번 터지네요. 한 포켓몬 대상으로도 여러 번 터지네. 독사슬 저거 완전 운빨 특성이잖아. 부추기하고 뽐내기 PP 몇이냐? 진짜 뭐 저런 놈이 다 있어. 어휴. 어휴. 윤기가 흐르는 날개를 펄럭이며 페로몬을 흩뿌리는 것으로 사람과 포켓몬을 매료시킨다. 세 번 다 잡았다. 뭐 안 주나? 관리인 아젠지 할배인지한테 사랑의 세 번 모금. 한번 가볼까요? 이미 남긴 거 아니냐? 간판부터 다 철거하지. 아니요. 왜 경매할 때 브금이 틀어지냐? 얘 입이 왜 고양이 입이야? 아, 경매 비슷하게 진행해서 뭐 100만원. 무슨 그깟 석상 복원하는데 100만원. 나 돈 없어. 내가 내야 되는 거냐? 학생 돈 받긴 그렇다며. 이런 젠장할. 어떡하죠? 여기선 모토마가 아니고 노라키를 타고 다닌단 말인가? 이 노라키랑 이 미라이돈이랑 성능 차이가 너무 크게 나는 것 같은데. 뭐 그런 건 됐고 돈을 벌어야 되는데. 저거 모금액 다 모으면은 뭐 줄까요? 그걸 보면 내 지금 프로필 사진이 그 세벗 석상 사진인데 이거요. 이 기로치 석상 사진인데 되게 어두워서 잘 안 보이지만 지금은 찍을 수 없는 거를 찍었네요. 더블윙. 여기 귀면대 있구만. 귀면대는 나중에 싸잡아서 처리하겠습니다. 공략글 보면 어차피 귀면대 위치 다 나오겠지. 한꺼번에 처리하는 게 보기 편하지 않겠어요? 오, 노보청이다, 노보청. 좋아요. 얘도 통신진화 아닌가, 교환진화. 그거 보니까 이 팔대와 도감에도 있었던 포켓몬이더라도 북신도감용 사진이 따로 있는 것 같은데요. 그렇죠. 여기 북신이잖아요. 북신인데 이 찌르꼬도 그렇고 여기 그 마을이잖아요. 네, 여기 북신 전용 사진이 또 따로 있네요. 있어요. 있어. 이런 공은 또 들여놨네.